안녕하세요. 일본 나그네입니다. 오늘은 일본 정부의 엔화 환율 개입 조짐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가지 여러분들께 좀 질문을 드리겠는데요. 여러분들 엔화 많이 가지고 계신가요? 요새 그 투자용으로 어, 엔화를 환전해서 어, 가지고 계신 분들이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다라는 어, 기사를 많이 읽었는데요. 엊그저께 이런 기사가 있었죠. 와이씨씨 장기 금리 일 퍼센트 초과 용인라는 그런 기사가 있었는데, 이거는 일본의 장기 금리를 일 퍼센트 초과 허용한다라는 어, 그런 기사였어요. 어, 그래서 내심, 어, 환율에 변동이 있을 거라고 조금 기대를 했었는데 오히려 엔화 가치가 더 떨어졌죠. 근데 이게 좀 생각보다 어, 미비한, 어, 수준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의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리고 어제, 아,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미국 중앙은행 연방준비제도 에프이디 연준이라고 이야기하죠. 연준에서 어, 기준금리를 현행대로 유지하기로 했다라는 기사가 떴었죠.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많은 전문가들이 이 전부터, 어, 이번에는, 어, 금리 인상하지 않고 현행대로 유지가 될 것이다 라는 기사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이 기사가 난 이후에, 어, 일본에서 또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 어떤 기사였냐면 그 일본의 처-, 재무성이라는 곳이 있는데 재무성에 칸다 마사토라고 하는 재무관이 있어요. 이 재무관이 일방적이고 급격한 움직임을, 어, 우려하며 과도한 변동에는 모든 수단을 배제하지 않고 적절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지금 일본 정부에서 환율 개입을 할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의미가 포함된 내용이에요. 어, 실제로 그런 기사가 또 났었고요. 어, 일본에서는 그, 어, 달러당 엔화 가치가 백오십 엔을 마지노선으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많은, 어, 신문 기사에서, 어, 그런, 어, 기사들이 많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백오십 엔을 넘어가게 되면 좀 일본에서는 좀 자존심을, 어, 엔화의 그 자존심을 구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백오십 엔을 마지노선으로 정하고 백오십 원이 넘어가는 경우는 이렇게 일본 정부에서 개입해야 된다. 언제 개입할 거냐, 혹시 개입했냐 라고 하는 기사들이, 어, 계속해서 쏟아져요. 어, 그리고, 어, 이런, 어, 재무성의 관계자들은, 어, 기자들의 이런 질문 세례를 받습니다. 근데 아직까지, 어, 일본 정부에서 어, 환율 개입은 하지 않았다라고, 어, 계속해서 그런 기사가 나왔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일본에서, 어, 달러당 엔화, 어, 값이 백오십 엔을, 어, 마지노선으로 정하고 있다는 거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일본에서는 백오십 엔을, 어, 그러니까 일본에 가지고 있는 그 마지막 자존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 백오십 엔이라는 마지노선이 무너지게 되면, 어, 일본도 체면이 있는데 요 백오십 엔은 좀 지키자라고 하는, 어, 그런 그 암묵의, 어, 룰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어, 일본 정부에서 환율 개입을 하게 되면 물론 환율이 올라갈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나, 어, 지극히 제한적이라는 게, 어, 많은 전문가들의, 어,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지금, 어, 투자용으로 가지고 계신 엔화가, 어, 급격하게 또는, 어, 큰 폭으로 올라갈 가능성은 적어 보입니다만, 어, 그래도 지금 제가 봤을 때 그 일본에서 일본 기사들이 말하고 있는 그 백오십 엔대 그 마지노선을, 어, 조금 넘어가고 있긴 하지만, 어, 이 이상 떨어질 가능성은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보여져요. 어, 그런데, 어, 저도, 어, 뭐 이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일본에서는 백오십 엔을 어쨌든 최대한의, 어, 자기들이 그 지켜야 하는 마지노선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일본 정부에서 계속, 어, 환율 개입하려는 의지를 보이기도 하고, 또 이 이상, 어, 자존심을 구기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엔화를 투자하려고 하는 분들은 지금이 적기라는 말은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런데 이 엔화가 언제 오를지, 또 일본 정부가, 어, 엔화에 개입을 한다고 해서 오른다라고 하는 폭은 좀 제한적이라는 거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쨌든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